문재인 대통령이 검찰을 향해 공정성에 대한 신뢰가 나아지지 않고 있다며 기소권과 수사권 분리는 꾸준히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검찰을 비롯한 다양한 의견 수렴도 필요하다며 과속 입법에는 속도 조절을 당부했습니다. 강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사퇴 직후 이뤄진 첫 업무 보고. 문재인 대통령은 권력기관 개혁과 관련해 수사권 개혁과 공수처 출범으로 큰 걸음을 내딛게 됐지만 아직 완성된 건 아니라고 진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검찰에 대한 신뢰는 나아지지 않고 있다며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대다수 검사들의 묵묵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검찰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사퇴 명분으로 내세운 중대범죄수사청 추진에도 힘을 실었습니다.
견제와 균형, 인권 보호를 위한 기소권과 수사권 분리는 앞으로도 꾸준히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다만 입법 과정에서 검찰 구성원을 포함한 다양한 의견 수렴은 물론 구체적 실현 방안은 질서 있게 논의해달라고 말해 구체적인 시기와 방식에 있어서는 신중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수사권 조정으로 많은 권한을 부여받은 경찰을 향해서는 국가수사본부를 중심으로 책임수사 체계를 확립해달라며 자치경찰제도 역시 차질 없이 준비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티비에스 강세영입니다.